안녕하세요. 종알대입니다. 예, 종알대 매매법으로 종목을 분석하고 매수해서 무료로 종목을 공유하는 사이트입니다. 예, 삼월 십사일 목요일, 예, 오늘 종목 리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음, 시황 한번 잠깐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딘가요? 잠깐요. 코, 코스피 한번, 아, 코스피. 음, 코스피 보면 어떻죠? 전형적으로 어떻습니까? 예. 음, 저희가 결국엔 기다리던 신호 왔어요. 뭔가요? 예. 거의 일 년여를 거의 반복해왔던, 예, 일 년여를 거의 반복해왔던 이십삼 년도, 이십이 년도 중반서부터 거의 일 년 반이네요. 그쵸? 일 년 반을 거의 반복해왔던 그 박스권을, 박스권을 어떻습니까? 예. 강한 장대 양봉을 어떻죠? 예, 뚫었습니다. 뚫고 수급 한번 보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급. 수급 한번 보면, 아, 요것도 제가 오전장, 오후장을 봤었는데 외국인이 오전장이 한 천억 정도였어요. 그러다가 오후장, 동시호가장 포함해서 거의 오천억으로 밀어 올렸죠. 오늘 만기일에서 아마 오후장에 지금 들어 올렸습니다. 아, 외국인 수급도 짱짱하죠. 그쵸? 오천억. 뭐 이미 이거에 대해서는 저희는 어디서부터 예상을 계속 해왔던 건가요? 요거 때문이었었죠. 예. 외국인 세력이 오조에 가까운 대량 매집을 했다. 절대 여기는 깨지 않는다. 분명 옆으로 횡보하다 점프할 거다. 근데 그 기간이 일 주, 이 주일 수도 있지만 내일, 내일 모레가 될 수도 있다. 짧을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쵸? 왜냐하면 요 수급이 급하게 들어온 요 수급 때문이었었죠. 그쵸? 반도체도 굉장히 강하게 들어왔었던 날입니다. 어, 그러면서 지금 강하게 뚫었어요. 뚫으면서 장대 양봉으로 뚫으면서 어떻습니까? 예, 외국인 수급도 너무 좋아요. 기관하고 쌍매수입니다. 그쵸? 음, 끝난 거죠, 이건. 자, 그러면서 코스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 이미 이날 뚫었어요. 이미 뚫으면서 <clears throat> 자, 얘는 이미 이, 이틀 전에 장대 양봉으로 이미 좌측에 있던 요 박스, 요 외국인 세력의 어떤 매집 단가 이쪽으로 횡보할 거다, 뚫을 거다, 뚫었죠. 뚫고 일시적으로 어떻습니까? 좌측 직전 고점에 대한 매물 아주 예쁘게 소화. 이거 오래 가지 않습니다. 그렇죠? 이미 여기에 있는 거 여기서부터 쭉 다 먹었다고 보시면 돼요. 예, 좌측에 형식적으로 좌측 고점에 대해서 차익 실현 들어오는 매물들 이틀 예쁘게 잡아주고 어떻습니까? 오일선 위로 윗꼬리 달았죠. 예쁘죠? 이 차트가 무너질 차트인가요? 아니면 위로 갈 차트인가요? 뭐 여러분들한테 말씀 더 뭐 추가적으로 더 얘기 안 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위로 갈 확률 당연하겠죠? 그리고 코스피가 지금 일 년 반 만에 지금 박스권을 뚫었다. 그럼 결국엔 코스닥도 같이 연동한다는 전제 조건이 뭡니까? 어찌됐든 굴곡은 있겠지만 이 윗부분으로 이 윗부분을 넘어서 어떻습니까? 코스피가 삼천을 간다 그러면 이 윗부분까지 열려있는 거 맞나요? 예, 열려있는 거 맞습니다. 그쵸? 그 포문을 열었어요. 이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저희 종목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황은 저렇고요. 저희 종목들을 보면 음, 잠깐요. 오늘 로봇주가 좀 괜찮게 움직여줬네요. 그쵸? 음, 보면 아, 저희 삼형제 <laughs> 저희 반도체 사형제 또 오늘 좀 떨, 떨어졌던, 벌벌 떠셨던 저희 구독자님들 계신가요? 또 팔 퍼센트에 육 퍼센트, 아, 그쵸? 어, 저희 지수 시황을 보면 이렇게 얘기 드리고 싶어요. 오늘은 반, 저희 구독자님 중에서 반도체 종목이 없었던 구독자님들은 매수 기회입니다. 음, 그건 나중에 보시면 알아요. 예, 그거만큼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오늘 그 반도체 종목을 이용해서 지금 저, 저 코스닥 지수 저 하락을 유도했죠. 예, 오늘 같은 날은, 오늘 같은 날은 저희 종목들 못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 매수할 수 있는 포인트였습니다. 어, 그건 왜 그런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겠습니다. 보면 자, 에스티아이서부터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에스티아이, 에스티아이 한번 봐볼게요. 보시면 요 종목, 음, 박스권이 여기죠. 예, 박스권을 러프하게 한번 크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종알댐에 계속 해오셨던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박스권을 뚫는 방법이 뭐가 있었죠? 예, 박스권을 막, 막고 떨어지든가. 그래서 저희가 이걸 매수한 게 언제입니까? 이렇게 박스권을 막고 강한 대량 거래 일으키면서 떨어질 때가 포인트였어요. 그쵸? 그래서 잡았습니다. 박스권을 막고 떨어진 종목은 반드시 박스권을 뚫는다. 뚫은 이후에는 어떻게 되죠? 예, 뚫고 그냥 가버리는 경우도 많이 있지만 가는 경우보다 어떤 경우가 더 많습니까? 박스권을 뚫으면 우측으로 뭐하죠? 예, 조정 줍니다. 이때도 매수 포인트죠. 매수 포인트예요. 근데 늘 말씀드렸지만 박스권을 하단으로 해서 그 조정 줄 때 일시적으로 어떻습니까? 박스권 부분을 스크래치 내는 경우 있다 없다? 많이 봤죠. 그쵸? 일시적으로 스크래치 내는 경우 살짝 스크래치 내거나 지금처럼 아예 밑을 확 밀어버리거나 이십일선 부분까지, 그쵸? 밀어버리거나 살짝 스크래치 내거나 어, 이거든 저거든 상관없다. 뭐 조금 더 줘도 좋고, 예, 조금 더 줘도 상관없습니다. 왜? 왜 조금 더 줘도 상관없느냐? 외국인 세력들이 주도 테마를 그 내릴 땐 제가 말씀드렸듯이 특정 지지선 십, 십일선이나 이십일선을 강하게 내리는 장대 음봉이면서 이렇게 기분 나쁜, 밑꼬리도 없는 기분 나쁜 요런 장대 음봉이 특징이에요. 이 녀석도 어디서 그걸 볼 수 있냐? 그 전에 거 보시면 답 나와요. 이렇게 조정 줄 때는 박스권 맞고 조정 줄 땐 보시면 기분 굉장히 나쁩니다. 어떤가 한번 직접 보시겠어요? 이런 거예요. 지금 이런 날입니다. 이런 날. 기분 좋으세요? 안 좋으시죠? 이십일선까지 당연히 한번 밀 것 같잖아요. 그쵸? 근데 어때요? 그리고 밀어 올려요. 그쵸? 그리고 밀어 올립니다. 이런 짓을 많이 해요. 이런 짓을 다른 아마 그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 쭉 보시면은 요런 거, 요런 짓 하는 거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아까 보던 가온 십삼 봐볼까요? 잠깐 보시면 요런 녀석들의 특징이에요. 요런 녀석들의 특징. 보시면 요런 보세요. 어떻습니까? 이십일선을 확 깨버리죠. 밑꼬리도 살짝 달립니다. 거의. 그쵸? 이런 기분 나쁜 음봉을 자주 만듭니다. 할 때 보시면 요런 것들. 예, 이십선 아예 깨버리고. 일반적인 중소형주에서 보는 그 이십일선 밑꼬리 예쁘게 달고 만드는 그런 차트를 잘 안 만들어요. 예, 그게 특징입니다. 외국인들이 주도 테마를 올릴 때는 이렇게 개미들한테 공포 줄 때 특정 지지선을 기분 나쁜 음봉을 확 밀어버리고 올려주지도 않는다. 그쵸? 그래놓고 아무렇지도 않은 듯이 유유히 올려줍니다. 그쵸? 자, 오늘도 보세요. 또 한 번 또 기분 나쁜 음봉 또 나왔어요. 그쵸? 자, 보자고요. 여기가 바닥일까요? 아니면 추가적으로 이만큼 다시 한번 또 내려올까요? 네, 내려올 확률이 높을까요? 여기에서 횡보하다 갈 확률이 높을까요? 네, 그건 여러분들한테 맡길게요. 음, 그런 면에서 요 녀석은 지금 예로 잠깐 들었는데, 아, 저렇게 외국인들이 기분 나쁜 음봉 만들어 주더라. 음, 자, 이게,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런 면에서, 그런 면에서 보다 매수 포인트, 이번에도 만약에 안 갖고 계신 분들이 있으면 오늘 같은 날 담으신 분 잘하셨습니다. 이게 추가적으로 밑으로 좀 더 내려갈 수도 있어요. 없는 거 아닙니다. 확률은 낮겠지만 충분히 이 정도까지 있어요. 내려간다고 하면 어떻습니까? 쓸어 담으세요. 저희 구독자님들은 뭐 보고? 뭐 보고 딱 하나만 보시면 됩니다. 코스닥 지수 박스권 뚫고 가는 중이다. 근데 감히 시총 일, 이 위 종목을 하락시키면서 갈 수 있나요? 못 가요, 절대. 지금 얘네들 반도체 말고 뭐가 있다? 제약바이오, 로봇주, 에이아이, 그 다음에 이차전지. 이차전지는 지금 상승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예, 분위기도 안 좋습니다. 예, 반등 정도 수준이에요. 걔는 완전 탈락됐어요. 그럼 지금 제약바이오, 로봇주 정도 아니면 에이아이 정도 걔네들만 가지고서는 부대장 정도 수준은 되지만 코스닥을 전적으로 올릴 수 있는 주도 테마는 절대 시총 가지고 안 돼요. 그리고 또 하나 뭡니까? 그 종목들이 만약에 주도 테마가 되려고 하면 조건이 있어요. 첫 번째는 그 제가 보는 이 시총 테마 업황을 보는 이 시, 시, 저, 저 뭐죠? 저, 저 전체 테마 업종의 그 상승률을 나타내는 요 차트에 십 위권 내에 일주일에 최소한 두세 번 이상은 나와줘야 됩니다. 이 십 위권 내에 들어줘야 돼요. 네, 그래야 그 녀석이 주도 테마가 될 확률이 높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지금 코스피에서는 그런 종목이 뭐가 있죠? 조선주. 어, 코스피에는 조선주 꼭 한번 봐보세요. 조선주 뭘 보냐면 외국인이 수급 현황이 한 달 전서부터 빨간불로 쫙 올라왔습니다. 그게 저희 그 코스닥에서도 대량 거래하고 같은 의미예요. 그리고 음, 이 녀석들은 과거 그 이 상승률에서 보면 일 위에서 십 위 동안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는 반복해서 올라왔어요. 요 녀석들과 은행주, 보험주 관련된 녀석들은 올라왔었어요. 그 녀석들이 바로 뭐다? 예, 주도 테마가 되는 경우다. 그러니까 주도 테마의 조건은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는 테마 상승률 일 위에서 십 위 내에 나타나야 되고 대량 거래로 바닥에서 매집한 흔적이 있어야 된다. 근데 그런 게 지금, 어, 이차 전지나 내지는 제약바이오, 로봇, 그 다음에 에이아이 쪽에 있느냐? 그게 없다는 거예요. 그럼 어디 있었냐? 반도체에 있었어요. 그쵸? 말씀드렸듯이 지금 에스티아이 하나만 봐도 뭘 봐도입니까? 예, 지금 에스티아이 하나만 봐도 뭘, 뭘 할 수 있냐면, 자, 보세요. 박스권을 뚫는데 뭡니까? 박스권을 뚫, 이런 대량 거래, 이런 대량 거래 지금 매집 현황이 나오고 있잖아요. 이거 팔아먹고 내려가는 건가요? 어, 이게 팔아먹고 만약에 내려가는 거라 그러면 지금 코스닥은 하락해야 돼요. 예, 반도체주의 일, 이, 그 일 등주들을 만약에 하락시키면서 코스닥이 갈 수가 없습니다. 근데 지금 코스닥이 가고 있잖아요. 그게 정답이에요. 그거 하나만 보시면 돼요. 딴 거 쳐다볼 필요 없습니다. 남들은 이거 고점에서 먹고 털어지는 거다, 이제 최고 고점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할 말 없죠. 그쵸? 예, 이렇게 보면 할 말이 없죠. 이 고점 갔잖아요, 진짜로. 그쵸? 하지만 지수와, 지수와 그 다음에 대량 거래 밑에서 그 매집한 현황과 그 다음에 그 테마 상승률에서 반도체주가 주기적으로 계속 출연했었던 그 팩트 조건을 놓고 보면 뭐다? 예, 이거는 박스권을 뚫으면서 뭡니까? 매집한 거다. 자, 매집했는데 지금 내려와요? 맞나요, 이게? 절대 동의 못 하겠는데요. 이럴 경우는 뭐다? 매수 포인트입니다. 추가적으로 더 내려가 준다? 매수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알겠? 이거는 지나보면 알아요. 지나보면. 그쵸? 혹시 오늘 아마 팔 퍼센트 떨어진 거에 지금 별의별 생각 다 하시는 구독자님들, 뭐 엔비디아가 대폭락하고 있다. 네, 저는 우습습니다. 왜? 저희는 팩트 가지고 얘기하는 사람이니까, 그렇죠? 근거 자료를 가지고. 하나만 기억한다. 코스닥은 이제 시작하고 있다. 코스닥이 가려면 반드시 시총 일, 이 위 일 등주가 필요하다. 일 등주 조건을 갖추고 있는 녀석은 누구다? 반도체주다. 어, 바닥에서 대량 거래 매집한 흔적들이 있어야 하고, 그 다음에 뭡니까? 테마 상승률의 일에서 십이까지를 일주일에 두세 번 이상은 반복적으로 나와야 했었다. 이 녀석이 그랬다. 아셨죠? 그런 녀석이 지금 박스권 내로 지금 스크래치 내고 들어와. 그거는 매수 포인트입니다. <clears throat> 자, 길게 얘기 안 드릴게요. 반도체는 어, 오늘 같은 날은 기존의 종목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 중에 내 종목이 시장에서 좀 많이 소외된 것 같다. 이럴 때 음, 제가 늘 말씀드렸죠. 요럴 때 뭐 한다? 주도 테마를 잡, 잡, 봤을 경우에 음, 자기 자산의 재분배가 필요하다. 그쵸? 그걸 다 완전히 뭐 손절 처리하고 새로 가라는 게 아닙니다. 기존에 갖고 있던 그 지분을 조금 조금씩 줄여서 어떻습니까? 자기가 생각할 때 지금 주도 테마 쪽으로 가고 있는 이런 반도체 쪽으로 조금 조금씩 몰아주는 겁니다. 이게 나중에 어, 저희 생각이 맞다고 하면, 지금이 코스닥 지수의 상승률이 맞, 상승이 맞다고 하면 꽤 큰 수익을 줘요. 그러니까 오늘 같은 날 기존에 있던 종목들을 조금 조금씩 정리해서 몰아넣는 겁니다. 음, 그 뒤는 나중에 보시면 알아요. 그쵸? 차트를 봐야 믿잖아요. 그쵸? 그건 시간이 지나면 압니다. 네패스아크도 마찬가지. 요건 어떻습니까? 당연히 이래야 돼요. 왜 그런지 말씀드렸었죠? 왜죠? 예. 얘를 보면 이해가 됩니다. 여기, 여기 지금 매물대 굉장히 강해요. 그쵸? 이 녀석이 약한 놈 같은 거 그냥 맞고 여기까지 떨어지겠죠. 다시. 근데 어떻습니까? 유지하고 있잖아요. 이것만으로도 이 녀석은 추가적으로 가락률이 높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어떻다? 이걸 한 방에 이렇게 뚫을 수도 있겠지만 쉽진 않겠죠. 그쵸? 예, 그래서 지금 옆으로 저번에도 아마 어, 이번 주 내내 말씀드렸지만 어, 가주면 좋은데 어떻습니까? 옆으로 횡보하는 거 그게 필요하다. 위에 있는 매물 물량 받고 있는 거죠. 이게 일 주가 갈지 이 주가 갈지 아니면 이, 삼 일만 가다가 그냥 위로 밀어볼지 모릅니다. 하지만 반도체주가 주도주라는 거 잊지 마세요. 그리고 코스닥은 상승이라는 거 언제 갈지 모르는 겁니다. 그렇죠? 짧을 수도 있고 좀 며칠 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요 근방 정도면 충분하다. 지금 매물 받아먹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음, 저게 끝나면 한번 강하게 쏘겠죠. 왜냐하면 이 녀석 이런 날 이렇게 막 십몇 프로씩 쏟는 거 기억나시죠? 우습습니다. 오 퍼센트 육 퍼센트씩 떨어지다가 이십 퍼센트로 말아 올려버리면 그냥 바보 되는 거예요. 거기서 단타하시던 분들은. 진득하니 갖고 계세요. 네패스, 아, 여기까지 추가적으로 떨어져서 걱정되시나요? 그냥 이 녀석은 뭐 보고 모으시냐면 그냥 여기 보고 모으세요. 여기 보고 이 녀석 반도체 중에서 하락 이후 지금 옆으로 횡보하면서 이런 매집 일어났던 녀석이에요. 예. 뭐다? 하단이라고 생각하고 어떻습니까? 내려오면 내려오는 대로 다시 한번 이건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냥 큰 러프하게 박스권 내에 여기까지 내려와 준다. 그냥 감사한 마음으로 thank you하고 쓸어 담으세요. 왜? 반도체주, 코스닥이 상승하고 있고 반도체주가 주, 주도 테마라고 한다면 이거 그냥 이십, 삼십 퍼센트, 삼, 사십 퍼센트 먹는 건 순식간입니다. 그냥 쓸어 담으세요. 묻고 따지지도 말고 그냥 바닥에 내려온 겁니다. 아무 이유 없어요. 왜 이십일선 깼냐고요? 얘기 드렸죠. 그쵸? 외국인 세력이 주도 테마를 올릴 때는 이십일선, 십일선 기분 나쁘게 음봉으로 내리, 때립니다. 그랬을 때 개미들이 혼란스럽거든요. 도대체 이게 뭐지? 추가적으로 더 내린다는 건가? 손절해야 되나? 그걸 노리는 겁니다. 예, 계속 박스권 하단이다. 그냥 쓸어 담는다. 예, 뭐 종알대는 별로 뭐 큰 걱정 안 됩니다. 근데 아마 구독자님 중에서 아직 이제 시작하신 분들은 도대체 이게 뭔가, 왜 이렇게 올랐으니까 겁나잖아요. 그쵸? 예, 근데 이 원리 말씀드렸어요, 제가. 예, 저희는 뭘 본다? 예, 박스권 뚫어버리게 되면 뭐라 그랬어요? 여기를 뭐로 본다? 판 바닥으로 본다. 여기는 잊어버리세요. 여기는 잊어버리고 어디다? 이 녀석의 바닥은 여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되셨죠? 자, 오픈엣지테크놀로지. 제가 앞에 있는 에스티아이 설명드리면서 동일해요. 얘 만약에 여기까지 내려와 준다. 그냥 꾹뻑 절하고 담으세요. 코스닥이 상승이 꺾이지 않는 한 담으세요. 언제 판다? 코스닥 상승이 꺾이는 그 시점에. 그러면 꽤 위에 올라가 있을 겁니다. 아셨죠? 지금은 중요한 건 특히 에스티아이하고 오픈엣지 테크놀로지처럼 박스권을 뚫, 뚫었던 녀석들은 위에 허벌판이에요. 얘가 과연 이십, 삼십 퍼센트, 저번에도 엊그제도 말씀드렸죠. 이십, 삼십 퍼센트 먹으려고 이런 대량 거래 마-, 만들었을까요? 웃기지 않아요, 정말? 그쵸? 왜? 그냥 여기까지 갔다가 다시 내려오지? 차라리 이 녀석이 여기 갔다 맞고 떨어지면 그냥 아, 여지껏 계속 해왔던 것처럼 여기에 상승시켰던 물량 그냥 매도하는 거예요. 차익 실현하는 거예요. 근데 굳이 왜 돈 써가면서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올렸을까요? 이런 돈 써가면서 왜? 이 팔아먹으려고? 팔아, 이렇게 팔아, 안전하게 팔아먹지 뭐 이런 위험 부담 가지면서 팔아먹습니까? 이 엄청난 매물 받아가면서? 그쵸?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랬단 얘기는 뭡니까? 여기까지 조정을 주더라도 간다는 얘기예요. 예. 그리고 분위기 좋잖아요. 코스닥이 상승하고 있고. 근데 이 녀석은 코스닥에서 가장 큰 시총 갖고 있고, 이 녀석을 떨어뜨리면서 코스닥이 간다? 상상 못해요 지금. 없어요, 없어. 대체할 만한 게 지금. 예, 로봇주도 이차 전지도 안 되고 로봇주 에이아이 안 되죠. 그렇죠? 특히 이차 전지는 그나마 유일한 건데 이차 전지의 그 차트를 보면 뭐다?
저거는 반등입니다. 다시 한번 또 봐요. 아니 이게 지금 이게 이, 이게 지금 이게 지금 상승하려고 하는 종목의 지금 차트 패턴인가요? 뭐 대, 앞전 거래량에 대응하는 어떤 대량 거래도 없잖아요. 그쵸? 아직 지금 하, 역배열이 지금 수평으로 조정 주지도 않았어요. 예쁘게 백이십일 선, 육십일 선, 이십일 선이 유나마 여기서 모여 있다고 하면 그나마 나아요. 지금 아직도 지금 백이십일 선 맞고 떨어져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쉽지 않은 케이스예요. 그러니까 이차전지가 이런 모양인데 이 녀석이 지금 진정 코스닥 올라갈 때 주도 테마다? 아니잖아요. 그럼 이차전지 빼고 나면 나머지 가지고는 답이 안 나옵니다. 막 연일 막 이십 퍼센트씩 올려야 돼요. 이게 말이 됩니까? 아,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따져 묻는 투네요. 아니, 그러니까 너무 어이없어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그쵸? 지금은 차트가 그냥 뭐 뻔히 보이는 거예요. 지금 하는 행동들이. 그쵸? 저희 이미 계속 해왔잖아요. 그쵸? 지수 예상해왔고 주도 테마 예상해왔고 이런 기회가 오면은 그냥 주워 담는 거예요. 묻고 따지지도 마세요. 예. 그건 지나고 나면 알아요. 지나고 나면. 지금 얘기 드려봐야 뭐 아직 뭐 차트가 돌아선 게 아니니까 못 믿으실 거 아니에요. 그쵸? 예, 가고 나면 안다. 음, 그때 되면 꾸벅 절할 겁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음, 왜 그런지는 계속 제가 그냥 떠들어대기만 한 게 아니라 뭐다 증거자료 갖다 놓고선 말씀드렸어요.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도 그런 면에서 뭡니까? 예. 내려오면 쓸어 담으세요. 예. 여기서 돌릴 확률 높겠죠? 근데 추가적으로 만약에 여기까지 내려와 준다. 어, 그냥 묻고 따지지도 말고 그냥 쓸어 담으세요. 확률은 높지 않으나 어떻습니까? 그럴 수도 있죠. 제 얘기가 뭐 백 퍼센트는 아니니까. 예. 스크래치 내고 돌려준다 그러면 그냥 꾸벅꾸벅 절하세요. 뭐 믿고? 앞전 거래량을 먹는 대량 거래 믿고, 그리고 코스닥이 간다는 거, 그 다음에 주도 테마가 됐다고 하는 그 세, 세 가지 믿고 가는 겁니다. 아셨죠? 예, 반도체 네 종목 오늘은 매수 포인트였다. 결론은 그겁니다. 음, 추가적으로 좀 더 조정 줄 수 있으나 간답니다. 간다. 다시. 자, 동구바이오제약 마찬가지. 어, 제약바이오 이 등주, 로봇주 포함해서 제약바이오 이 등주로 갈 수 있는 끼가 있어요. 왜냐? 그 테마 상승률이 지금 간혹 십 위 안에 지금 들고 있습니다. 빈도수가 지금 증가하고 있어요. 그쵸? 뭐 개별적인 종목별로 틀리지, 틀리긴 하겠지만 강한 놈 있고 아닌 놈 있겠지만 전체적인 분위기는 나쁘지 않다. 코스닥 상승하고 있다. 이런, 이, 이런 차트 왜 버립니까? 그쵸? 갖고 이십일선 위에 올라가서 돌린다? 한번 갈 수 있어요. 갖고 갑니다. 청담 글로벌도 마찬가지. 이십일선 위로만 올라가 준다 그러면 지금 코스닥 상승하고 있는 분위기예요. 그쵸? 한번 갈 수 있어요. 뭐 크게 가지 않더라도 우리한테 몇십, 이삼십 퍼센트 수익 쉽지 않게 줄 수 있는 종목입니다.
예, 알로이스 마찬가지 밑에서 지금 꿈틀거리죠. 뭐 가겠다는 신호가 아니에요. 옆으로 조금 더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어떻습니까? 이십일선 위로 한번 올라타겠죠? 올라타면 그때부터 이제 한번 본격적으로 한번 돌려지는 거예요.
밤 열 시 이후 미성년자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왜?
청소년 여러분은 사용을 종료하시고 귀가해 주십시오.
그냥 월봉 보면 됩니다. 월봉. 상승, 쌍봉 그리면서 하락, 하락하면서 어떻습니까? 완바닥, 투바닥, 하락하면서 월봉상 쌍바닥 주어 다 말합니다. 거기 부분까지 왔잖아요. 근데 저걸 왜 버려요? 그쵸? 뭐 이러쿵저러쿵 따지지 마세요. 그냥 갖고 계세요. 예. 그 다음 뭡니까? 요것도 마찬가지. 예. 지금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이십일선 위에서 놀다가 지금 일시적으로 내려갔지만 코스닥이 상승하고 있잖아요. 그냥 가져가세요. 예. 들어 올려서 이십일선 지금 상승으로 돌리는 상황입니다. 밑에서 지금 꿈틀거리다가 이, 삼 일 있다가 여기 위에 올라오게 되면 본격적으로 가겠다는 얘기예요. 예, 다 기다렸던 걸 왜 버립니까? 그쵸? 화일약품. 예, 미치고 팔딱팔딱 뛰겠죠? 예, 그렇지만 어떻습니까? 아픈 손가락 바닥 이제 다지고 예쁘게 이십일선 위로 한번 올라가면서 수평 주면 어떻습니까? 제약바이오 분위기 나쁘지 않다. 그거 하나만 믿으세요. 그리고 월봉상 어떻습니까? 야, 이럴 수가 있나요? 그쵸? 예, 다 왔습니다. 다 왔어. 버리, 버리, 버릴 필요도 없는 자리예요. 그쵸? 예, 코로나 때 가격까지 왔습니다. 회사도 나쁘지 않고 자, 그럭저럭 돌아가는 회사인데, 그쵸? 자, 영림소프트랩, 영림원 소프트랩 마찬가지. 예, 이십일선 지금 내려왔어요. 위로 올라가면 한 번쯤 슈팅 주겠죠? 예, 코스닥 지금 상승이다. 바이브, 바이브, 바이브컴퍼니 외에서 마찬가지. 요 박스권 기준으로 어떻습니까? 하단이다. 이십일선 위로 올라오면 분위기 나쁘지 않죠? 더 떨어질 데가 없어요. 예. <laughs> 바닥이에요, 바닥. <laughs> 월봉 잊어버리셨죠, 또. 저희 종목들 갖고 있으면서 제가 좀 약간 반도체에 너무 집중하다 보니까, 에, 진지하게 저 뭐야 저 리뷰를 못 해드린 부분이 없잖아요. 있는데 그냥 월봉 한 번씩 보세요. 월봉 한 번씩. 예. 진짜 쓸쓸하고 외로울 때 지금 같은 경우 월봉 보셔야 돼요. 코스닥이 오르고 있는데 월봉상 바닥까지 온 종목을 왜 버립니까? 그쵸? 예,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어, 종알대가 약간 좀 흥분했네요. 그리고 저 또한 여러분처럼 반도체 포함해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종목 다 투자하고 있어요. 그리고 있는 대로 말씀을 드리면 저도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어, 이런 상승장으로 턴했을 경우 제가 쓰는 방법이 뭐라 그랬죠? 예, 기존에 갖고 있던 종목들을 재분배합니다. 그 중에서 우선순위가 높고 그 다음에 상승이 굉장히 강한 녀석들, 그런 녀석 쪽으로 기존에 있던 그 종목들의 어떤 금액을 다 빼진 않아요. 조금 조금씩 빼서 어떻습니까? 부담되지 않는 선 내에서 예, 그쪽으로 옮겨갑니다. 음, 그래서 어느 정도 반도체 쪽으로도 비중을 조금 실어놓은 상황이죠. 그렇죠? 저도 여러분처럼 저기 있는 종목 싹 갖고 있어요. 제가 여러분 저하고 쭉 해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러분한테 이 종목 추천해주고 저는 하나도 안 사고 딴 종목 사, 예, 그럴 만한 사람이 아니라는 건 여러분들이 더 자시, 잘 아실 거고, 음, 이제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분들은 뭐 그걸 어떻게 믿냐라고 예, 아, 그럼 할 말이 없고요. 예, 기존에 해왔던 동영상들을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런 면에서 제가 갖고 있는 종목을 제가 리뷰한다는 생각으로 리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리뷰하는 게 아니라 저 자신한테 리뷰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던 안 믿던 상관없지만 어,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서도 백 퍼센트는 당연히 아니에요. 백 퍼센트라고 하면 저 혼자 투자하고 저 혼자 돈 벌겠지 여러분들한테 뭐하러 이걸 같이 공유하겠습니까? 그쵸? 모든 유튜버들이 다 마찬가지예요. 그쵸? 실제로 유료로 돌리는 모든 유튜버조차도 백이란 없습니다. 그네들이 실력이. 그거면 자기 혼자 하겠죠. 어, 다들 자기도 같이 공부하면서 같이 실력 키우면서 돈 벌기 위한 거죠. 그쵸? 그런 의미라고 생각해 주시고, 저 또한 여기 있는 종목들 다 투자하고 있다. 여러분들하고 같이. 그리고 이 리뷰 내용은 저한테 하는 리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한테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 내용은 칠십, 팔십 퍼센트 믿을만 하다. 그리고 여지껏 저하고 구독해 오신 구독자님들은 더 말씀을 안 드려도 알고 계시잖아요. 그쵸? 그런 면에서 이번에 주도 테마, 돈을 벌기 위한 목적도 있지만 그거보다 주도 테마에 대해서 공부해보자. 주도 테마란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럴 때 지수와의 상관관계는 어떻게 되는지, 각 종목들의 차트 패턴, 타 종목과 비교해서 차트 패턴이 어떤 형태를 그리는지, 몇 배까지 가는 종목들이 있고 몇 배까지 못 가는 종목들이 있는지, 엄청난 정보예요. 이거 책에서도 못 배웁니다. 그냥 한 돈 십만 원 갖고 계시면 돈 십만 원 한 주씩 사가지고 몇 주씩 사가지고 공부하는 셈 치고 공부만 해도 여러분 어마어마한 거 배워가시는 거예요. 아셨죠? 종알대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종목을 공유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